Benvenuti in questo streaming. Io sono Jun.
Sono Chan.
Siamo gli uomini coreani. Ciao.
Ciao.
네, 반갑습니다. 오늘은 지금 어, 이 시간에 저희가 이곳이 어디냐면 어디죠?
여기는 상강 문화단지에 있는 오토 캠핑장입니다.
저희가 여기에 온 이유는 이제 삼강문화단지에 대해서 알아보고 하는데, 마찬가지로 여기에도 지금 공연이 지금 시끄럽게 들리시죠? 여기 지금 공연을 하고 있거든요. 그래서 우리가 공연하는 걸 또 여러분들에게 보여드리고자 저희가 이제 이렇게 카메라를 켰습니다. 그래서 음, 지금 마찬가지로 하림님께서 공연하고 계시거든요. 저희 같이 한번 가볼까요?
캠핑장에 왔습니다. 여러분들
자, 안녕하십니까. 와,
잘 보인다, 잘 보인다니까.
캠핑하시는데 저희가 조금 기분 좋게 해드리려고 음악을 준비해 왔어요.
지금 어, 공연하고 계시거든요, 하림님께서.
그렇죠.
노래가 하나
하고 계시죠.
그래서 지금 공연하는 모습을 담도록 하겠습니다.
차차차 하고요. 태평가를 신나는 노래인데 저희가 이어서 드릴게요. 박수 칠 텐데 제자리에 앉아서 박수 한번 따라 쳐보세요. 리듬 템포로. 자,
어.
자, 어유 박수가 이렇게 들리네 하나씩. 자, 가볼게요. 자, 큐가 먼저. 아, 잘한다.